밤 깊으면 너무 조용해. 책 덮으면 너무 쓸쓸해. 불을 끄면 너무 외로워. 누가 내 곁에 있으면 좋겠네. 이 세상 사랑.
감사합니다.
바깥은 찬바람 불어도 부에나 이곳은 봄바람. 세상의 어디에도 없는 나만의 행복한 리조트. 신나는 이 노래 차차차 내 몸이 신들린 것 같아. 아무리 참으려 했어도 널 보면 저절로 웃게 돼. 세상이 미치게 돌아도 부에나 오늘은 즐거워. 언제나 찾고만 싶었던 나만의 행복한 리조트. 신나는 이 노래 차차차 내 몸이 신들린 것 같아. 너만의 귀여운 눈웃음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아.
목요일 밤입니다. 오늘은 광주에서 밤 저녁 수업이 캔슬나서 수업이 일찍 끝났거든요. 내일 아침에 올 수도 있었겠지만 오늘 저녁에 일찍 오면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광주에서 버스 타고 서울에 올라왔습니다. 광주에서는 서울 가는 버스가 굉장히 많은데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에 가는 버스가 많이 있고요. 동서울 터미널에 오는 버스는 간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시간만 잘 맞으면 동서울역이 강변역인데 강변역에서 이 천호는 그렇게 멀지가 않아서 천호역까지 지하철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. 광주에서 서울로 두 도시를 하루에 경험하는 그 기분은 어떻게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짜릿함입니다. 저는 서울을 원래 고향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 막 들어올 때 그 버스에서 바라보이는 풍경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거든요. 서울은 정말 아름다운 도시입니다. 서울을 보는 것도 기분이 좋지만 고향에 오는 그런 마음이 플러스가 돼서 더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서울의 밤을 그냥 보낼 수가 없습니다. 맥주 한잔 하면서 또 저만의 행복을 즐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짠!
혼맥을 할 때는 캔맥주 2개, 500cc짜리 2개 하고요. 이게 나초 과자인데 요거면은 충분히 안주가 됩니다. 제가 술을 많이 먹고 들어온 날은 안주가 더 땡기는데 지금처럼 가볍게 마실 때는 과자 한 봉지면은 충분하거든요. 지난주는 연휴가 있었기 때문에요. 이번 주 화요일까지 해서 각자 휴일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댄스 파티를 4일 연속 다니는 그런 시간들로 해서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데요. 미술 수업 하루 하고 광주 댄스 수업 하고 나니까 바로 또 서울 생활로 이어져서 이번에는 서울 생활을 굉장히 길게 하게 됐어요. 광주 클럽 파티가 화요일 날 5월 6일 대체 공휴일에 있었는데 장성 군민회관 체육관에서 있었거든요. 오랜만에 호남 지역에 파티를 갔는데 그게 벌써 7, 8개월 된 것 같습니다. 7, 8개월 동안은 지방활동을 못하고 계속 서울에서만 주말을 보냈기 때문에 서울에 있는 파티장만 다녔었는데요. 장성 군민회관에서 댄스인들이 춤추기에는 굉장히 넓은 홀이었어요. 한 300, 400명이 참석한 것 같습니다. 이 광주클럽은 1년에 한 번 파티를 하다 보니까 1년에 한 번 개최하는 파티를 위해서 1년 동안 이곳저곳 다양한 파티를 활동을 하거든요. 그래서 서울 수도권 제외하고는 또 강원도 제외하고는 전국 팔도 <laughs> 다 참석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저로서는 더 반가운 분들이 많았던 거죠. 오랜만에 본 분들이 다들 반겨주시고 저도 반가워했습니다. 4일 동안에 연속된 파티이다 보니까 체력이 좀 많이 떨어져서 춤을 많이 추지는 않았는데요. 재밌게 췄습니다. 오랜만에 본 사람들이 저보고 살이 빠졌대요. 그래서 제가 빠지진 않았는데요 라고 말을 하면서도 아, 빠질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은 예전에 좀 타이트했던 옷이 지금은 딱 맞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빠지긴 빠졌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살을 빼기 위해서 특별한 어떤 노력을 한 적이 없어요. 그냥 똑같은 생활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왜 살이 빠졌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오늘 서울에 올라오면서 버스에서 내리고부터 이 천호동 저희 집까지 오는 동안에 상당히 많이 걸어요. 지하철을 타기 위해서 걷는 거, 그리고 환승역으로 이동하면서 걷는 거, 또 내려서 천호역에서 저희 집까지 걷는 거리, 이 걸음이 배낭 하나 메고 꽤 많이 걷는 거더라고요.
지방에서는 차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걸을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운동량이 좀 부족한 거죠. 운동하기 위해서 프로를 밟을 때 외에는 운동이 평소에 없는데, 이 서울에서는요, 매일 어디 이동할 때마다 저는 많이 걸어야 되는 거예요. 그 걷는 그 운동량으로 해서 제가 많이 더 건강해지고 살도 빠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좋은 일이죠. 서울에서 생활하는 것 중에서 좋은 것들이 너무 많은데 많이 걷는다는 게 저한테 무척 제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내일은 금요일이고요. 오늘 밤에 푹 쉬고 나면 내일 아주 설레이는 또 금요일을 맞이하게 됩니다. 금요일을 잘 보내고 나면요, 또 토요일 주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주말은 여러분도 파티를 즐기러 가는 것처럼 저도 파티에서 또 어떤 좋은 일이 생길까 하는 기대감으로 파티를 갈 것 같고요. 이번 주가 둘째 주 5월 10일이 되겠네요. 5월 10일 둘째 주가 되겠습니다. 둘째 주면 제가 좋아하는 클럽 파티가 있어요. 이 맥주가 저에게 친구가 되고 있는데 술 친구가 앞에 있으면 맥주를 더 즐겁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말이 그런 날이니까 오늘은 얌전히 저 혼자 혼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습니다. 여러분, 왜 사냐고 묻는다면 그냥 웃지요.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왜 삽니까? 그냥 사는 것 같아요. 어떤 사람은 열심히 살아야죠. 어떻게 매일매일 열심히 삽니까? 열심히 살 때도 있고, 게으름 피울 때도 있고, 여유롭게 맥주 마실 때도 있고, 그런 게 삶이죠. 항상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모든 일이 잘 되리라는 법이 없어요. 잘 풀려도 삶이고, 잘 풀리지 않아도 그 또한 치열한 삶입니다. 예, 저의 삶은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렇게.
20, 30대 젊은 청춘들 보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. 저도 그 예뻤던 청춘이 있었을 건데 어느새 이제 중년이 되고 보니 이 청춘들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그때는 그 시절이 그렇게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잘 못하고 근심 걱정이 또 많아서 못 즐기고 살 수가 있죠. 그때 좀 덜 즐겼다면 또 40대, 50대가 있으니까 인생을 즐기면서 살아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철없는 소리 하지 마라, 뭐 그럴 수도 있겠죠. 인생이 꼭 철들어야 되는 겁니까? 철들어야 행복할까요? 철이 안 들어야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젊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늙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도 아니고 돈이 없다고 행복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 그냥 각자의 삶에서 찾는 행복, 이 소소한 행복, 가난한 날의 행복, 여러 행복의 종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돈이 많으면 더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막상 돈 많은 사람들이 우리 평범한 사람보다 덜 행복한 거 많이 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때그때 내가 행복한 걸 선택하는 게 더 나은 삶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돈을 많이 버는 게 행복일 수는 있지만 돈을 많이 벌었다고 행복한 건 아니고 돈을 많이 벌진 못했어도 캔맥주를 마실 수 있는 여유가 있다면 그날 나는 행복할 수 있다. 춤선생은 춤을 출 수 있어서 행복한 것이고 또 춤을 못 배우신 분은 춤을 추지 못하니까 또 다른 행복을 누리고 있을 것이고 우리는 모두 행복할 권리가 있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. 행복을 빼앗기지 마시고 여러분 행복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의 행복을 빌고 저도 저의 행복을 빌겠습니다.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건배. 저는 맥주 마시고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